반갑습니다. 오늘은 산책도 할 겸 행주나루터가 있는 고양한강시민공원을 왔습니다. 여기는 행주나루터입니다. 여기 보이는 다리는 행주대교인데 우리가 많이 다니는 길입니다. 오늘따라 한강물도 많아서 바다에 온 느낌이군요. 속이 시원하게 뚫리는 기분이네요. 여름에는 이 돌계단에서 쉴 수 있도록 잘 만들어 놓았네요. 강변을 따라 있는 카페들은 안에서는 한강을 잘 볼 수 있고 밖에서는 아름다운 불빛이 한 풍경하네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불빛 장식과 나무 원예가 잘 어우러져서 예쁘네요. 이 귀엽고 작은 참새들이 이 매서운 추위를 어떻게 견딜지 걱정입니다. 여름이라면 시원한 바다와 싱그러운 잔디 위를 밟으며 주말 오후를 즐기는 인파로 넘쳐났을 텐데. 서울 시민의 젖줄인 한강은 엄마 같은 넉넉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를 늘 반겨주고 있네요. 이 공원은 규모가 엄청나군요. 얼마나 넓은지. 여름에 이 넓은 공원을 한가득 메우고 왁자지껄 한바탕 떠들고 있는 사람들의 대열에 끼어보고 싶네요. 우리는 이 데커길을 따라 운동 잘하고 신선한 겨울 공기 한가득 담아갑니다. 여러분도 이 영상 보시면서 시원한 공기 마음과 눈으로 한가득 담아가세요. 여름이었으면 이 풀들이 우리의 지치고 힘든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응원해줬을 텐데. 이 참새들 너무 예쁘죠? 깜짝 선물입니다.